에피랑 소드다. 맞아, 머핀이랑 소보루. <laughs> 그니까 나도 그 생각했어. 나는 에피, 나는 소드. 똑같아, 똑같아. 순간 얘가 나 비웃은 줄 알았네. 어? 루아 유튜브. 베르길리우스는 마지막까지 힘차게 뻗은 돈키호테의 팔은 무시하려는 듯 했지만 안돼 뽀비야. <laughs> 결단코 내릴 생각을 하지 않는 꼿꼿한 팔에 어쩔 수 없이 대꾸를 해주는 듯 했다.
그래, 돈키호테. 뭐지?
저 유리벽은 어떤 용도로 있는 것이오?
의외로 되게 정상적인 질문이었네요. 모두의 시선이 돈키호테가 가리킨 입국 심사관 안에 있는 유리벽으로 향했다. 절반 정도를 나누어 놓은 투명한 유리벽 너머에는 헤아리기 힘들 정도로 많은 사람이 일렬로 기다리고 있었다.
대부분 건물에 세워져 있는 유리벽은 안전을 위한 용도일 가능성이 크다.
뭔가가 있나 봐요.
쉽게 말하자면 뒷골목 사람들 전용 구역이지.
그러니까 위험군을 좀 가둬놓은 것처럼.
둥지마다 방식은 다르지만 어쨌든 제대로 된 비자가 없이 다른 둥지로 가는 건 진짜 진짜 까다롭거든.
하지만 그것이 돈키호테에게는 만족스러운 답변이 되지 못했다. 그 이유가 유리벽 너머만의 음울하면서도 위압적인 분위기 때문인지 혹은 지금 유리벽 너머에서 벌어지고 있는 소란 때문인지는 몰랐다. 아, 제발.
저쪽에서 무슨 문제가 생겼나 봐요.
하지만 이곳의 유리벽은 소리까지 차단해줄 정도로 두꺼운 모양이었는지 정확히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는 알기 힘들었다. 그러나 누군가 경비원들에 의해 양손을 <laughs> 박탈한 채로 들려가고 <laughs> 돈키야! 돈키야! 제발! 돈키 그거 아니다. 그 앞에는 어린아이가 어찌해야 할 바를 모른 채 울기만 하는 장면만큼은 명확하게 보였다. 그래, 돈키 앉아! 돈키 그거 아니야.
신경 쓰지 말죠. 잘은 모르지만 날개의 금기를 어긴 모양이에요.
예상했던 인물이 예상하지 못한 타이밍에 또다시 치고 들어와 버렸다.
소속 그룹 이유를 말씀해 주세요.
근데 이미 물어보지 않았나?
약자에게 자유를 주기 위해 왔노라!
처음으로 검문소 직원의 얼굴에 감정이라는 것이 드러난다. 경악. <laughs> 아, 어떡해. 나 이 두 단어가 너무 미쳐버리겠어. 나를 미치게 해.
저자들을 풀어주게! 고통스러워하고 있지 않은가?
아, 제발.
소속 그룹 이유를 말씀해 주세요.
봐준다. 야, 한 번은 봐준다, 한 번은. 검문소 직원은 애써 그 말을 무시하며 계속해왔던 대사만을 반복해서 읊을 뿐이었고 돈키호테의 심기는 시시각각 나빠져가는 것이 눈에 훤했다. 그리고 다시 쳐다본 유리창 너머의 광경엔 끌려나가는 사람을 향한 아이의 처절한 입모양이 보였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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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진짜 예상치 못하게 팍 뚫고 들어오네. 잠깐만. 와, 잠깐만. 나 진짜 깜짝 놀랐어.
그대가 나설 마음이 없다면 내가 직접 해결하겠네.
<laughs> 깜짝이야.
코드 퍼플, 코드 퍼플. 금기 K185 위반 발생.
아, 에헤이, 조졌네 이거. 이런 상황에 익숙해지긴 했지만 이번엔 좀 심각해 보이네.
네. 날개의 금기를 어겼으니까요.
굉음과 함께 돈키호테가 다양한 부위로 분리가 되었다.
난 빠지지. 저 녀석의 단독 범행이라고 하든 다 같이 해결하든 알아서 해.
그 뭐야, 손절한다 손절. <laughs> 애들 손절 친다. <laughs>
아까는 관리자님만으로는 부족하니까 동행한 거라면서요.
그러게 말이야. 야, 네가 책임져.
어쩔 수 없는 것에 책임을 져준다고 했지. 이따위 헛짓거리에 동참해준다는 뜻은 아니었다.
아니, 어쩔 수 없는 곳. 이게 어쩔 수 없는 것 아니야? <laughs> 붉은 무능이래. <laughs> 파우스트마저도 머리를 가로젓는 그때.
<laughs> 혼란 속에 비로소 이 몸이 등장하였으니.
뭐야? 지나칠 정도로 쾌활한 누군가의 웃음소리가 메아리를 타고 울려왔다.
모두 안녕하신가? 목격담은 얼마든지 올려도 되지만 사진 촬영부터는 K사의 공식 허가가 필요하네.
아, 진짜 내 취향 아니야. 진짜 미안한데 진짜 내 취향 아니야. 아, 이거 뭐야. 아, 이게 뭐야? 아, 진짜 이게 뭐야? 아, 너무 싫어요. 어, 깜짝이야. 뭐야, 얘 언제 살았어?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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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돈키호테 왜 그래? 어, 야, 아까 썰린 거 아니었어요? 나 잘못 봤어? 살아있어? 아, 진짜, 야, 아, 왜 그래? 잠깐만, 돈키한테 왜 그래? 야, 반응 대박이다. 어?
우리가 좀 바빠서 1분 안으로 끝내줘.
응.
저 시계머리는 빼고 부탁하지.
어, 뭔가를 해주나 봐. 나 빼고 부탁한대.
의체인가? 그렇다면 50초로 하지.
뭘까? 뭔가를 해주나 봐요. 엄마야. <laughs> 가히 히어로란 저런 것이라는 감탄을 자아낼 정도의 <laughs> 실력과 퍼포먼스를 겸비한 자였다. <laughs> 단테 빼고 다 죽이면 상황. 오, 그치, 그치, 그치. 아.
응?
나 참, 왜 이렇게 오래 걸린 거야? 이 근처를 세 바퀴나 뱅뱅 돌았잖아.
어? 에피랑 소드다. 맞아, 머핀이랑 소보루. <laughs> 열린 차 안에서부터 낯익은 얼굴들이 보였다. 그니까 나도 그 생각했어. 나는 에피, 나는 소드. 똑같아, 똑같아. 아, 순간 얘가 나 비웃은 줄 알았네, 씨.
소드. 저
뭐야? 어, 뭐야?
왜 돌아온 거니?
어? 조각조각이 나버린 의체들을 바라보며 로자가 물어봤다.
그런 것 같아요. 아니었으면 좋겠지만요.
그러더니 곧 노래 하나가 울려 퍼진다. Oh, shit! 매달려 있는 머리들로부터 모두 같은 노래가 흘러나오고 있다.
저희 마을은 K사 의체 산업의 성지라고 불릴 정도로 주민 대부분이 하이엔드 의체 부품 제작에 종사하고 있었어요.
오. 오호.
크로머는 오래전부터 계속 우리 마을을 주시했던 거예요.
야, 이거 그냥 완전 테러네, 테러.
네 가족도.
네. 저희 아버지는 신생 의체 회사의 대표였어요.
그니까. <gasps> 얘도 완전 부잣집 도련님이네. 장대같이 높이 솟아오른 수많은 못에는 가지각색의 의체들이 꽂혀 있었고 집은 그 모든 걸 집어삼킬 기세로 거세게 타오르고 있었다. 싱클레어의 시선은 마당의 한 구석을 향했다.
무덤들이
아, 야, 무덤까지 파헤쳤다고?
파헤쳐져 있어?
아, 어떡해.
부관 참시라니 마귀가 따로 없구려.
진짜. 야, 이거 진짜 사람이 할 짓이 아니다. 아버지와 어머니, 누나. 언젠가 싱클레어가 말했던 가족 구성원의 무덤이다.
잠깐. 거수자 한 명. 전방이다.
야, 진짜 선 넘었다, 이거는. 불타오르는 집의 안에서부터 누군가가 걸어 나왔다.
썩지도 않는 몸뚱이들을 정성스럽게 묻어놓는 거 말이야.
나 살짝 당황스러운 게 예쁘게 생겼네.
그치?
크로머!
그래도 여기 꼬챙이들 중에 잘 찾아보면 찾을 수 있을 거야.
와! 우와, 야, 미쳤다.
내가 어디에 꽂아놓긴 했거든.
와, 잠깐만, 말이 안 나오는데?
내 말 잘 들으면 위치를 알려줄 수도 있는데.
<gasps> 제정신이야, 지금? 지금 뭐 꼬챙이에 꽂아놓으니까 어디인지 알려준다고? 아, 진짜 미친 거 아니에요?
비포팀들은 어디 간 거지?
다 죽었을 것 같은데.
이 지점까지 왔다면 모습을 보일 정도는 되었는데.
설마 우리 머핀이랑 소보루 꼬챙이에 꽂혀있니?
짜잔!
아, 엄마. 아, 잠깐만. 나 약간 내 멘탈이 갈리는 것 같은데, 이거. 난 솔직히 유리보다도 지금이 더 좀 충격적이야, 유리보다. 유리는 마음이 아팠는데 이렇게 충격적이진 않았는데. 아,
에피.
하필이면 또 그레고르야. 야. 겨우 숨만 붙어있는 에피는 팔과 다리를 잘라낸 뒤 억지로 쑤셔 넣은 듯 비틀린 팔과 다리의 의체가 끼워 넣어져 있었다.
에피씨!
에피는 이미 제대로 된 말도 뱉어내지 못할 정도로 만신창이인 상태였다. 아, 잠깐만. 나 너무 멘붕이 온다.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진행을 해야 되는데, 쉽지 않네. <laughs> 아, 잠깐만. 좀 마음이 너무 안 좋네. 그러게, 이제 안 예뻐 보여요. 진짜 안 예뻐 보여요. <laughs> 아, 그냥 짜증난다, 되게.
싱클레어.
구석 어딘가에서 희미한 목소리가 들려온다.
소드씨.
헉! 그래도 소드 살아있네. 다행이다. 소드가 힘없이 벽에 기대어 있었다. 몸 곳곳에는 죄종들에게 뜯어먹힌 것처럼 너덜거리는 상처가 보인다. 그거 같은데?
에피는 어떻게
묻지마, 제발.
살아있죠?
절박하게 묻는 소드의 질문에 모두가 말과 행동을 주저한다. 누가 나서서 에피의 참혹했던 상황과 우리의 손으로 숨을 거두게 할 수밖에 없었다는 말을 전해줄 수 있었겠는가?
네, 살아있어요.
이렇게 말해도 돼, 근데? 야, 이거 너무 헛된 희망이잖아. 그 대답을 대신 정정해주는 수감자들은 없었다.
잡담은 그만하지.
애들 착하네. 그래도 <laughs> 우리 마음속에 살아있어. 맞아. 멀지 않은 곳에서부터 못이 질질 끌리는 익숙하고도 불길한 소리가 들려왔다.
이단은 말살되어야 한다.
귀도가 뭔가 되게 피투성이가 됐네요. 야, 언제 또 살아 돌아왔냐. 야, 얘 진짜 얘 레전드다. <laughs> 아니, 이 정도면은 귀도가 림버스 우리 수감자들 스토커 아니야? 이 정도면? 대부분의 수감자가 심각하게 다쳐있거나 혹은 죽어있었으니까. 전투 능력이 없다시피 한 나와 숨만 쉴 수 있는 게 고작인 소드만으로는 저자를 상대할 수는 없었으니까.
멈추세요.
그때 소드가 품속에서 총을 꺼냈다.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이런 사망 flag 하지 마. 제발. 총구를 내 머리 쪽으로 들이밀며. 뭐야?
움직이지 마시길 바랍니다.
어? 어? 잠깐만.
그 시계를 돌리는 순간 제 총이 그대로 머리를 꿰뚫어 버릴 거예요.
어? 소보로 배신자야?
<laughs> 그렇게 쳐다봐도 저한텐 안 들려요. 하지만 말해드릴게요.
그 와중에 씨 못 알아듣네. <laughs>
당신을 없애는데 협조하면 에피는 살려서 보내준다고 했어요.
다가온 귀도가 한 손만으로 내 목을 잡아 들어 올린다. Oh my God! 그리고는 다른 손으로 머리를 쥔 채 우그러뜨릴 듯 강하게 잡는다. 아, 어떡해. 아, 근데 뭔가 얘가 살려줄 것 같기도 하고. 이대로 끝나는가? 이렇게 죽는 건가? 내가 좀 더 관리자다웠다면 결과가 달랐을까? 한 차례 소리가 들렸다. 헉! 무언가가 작살나는 듯한 소리. 그리고 다행히도 나의 머리가 부서지는 소리는 아니었다.
싱클이야! 어머, 어떡해! 아, 애기, 애기, 어떡해! 귀도가 한 차례 비틀거린다. 그의 등에는 못이 박혀 있었고 그보다 뒤로는 싱클레어가 숨을 몰아쉬고 있었다. 싱클레어, 도망쳐. 나는 도와주지 못해.
아니요. 이제 안 도망쳐요.
좋은 대답이네요, 싱클레어 씨.
잠깐만, 얘 총 있잖아. 어머, 어머, <laughs> 갑자기. 총알이 뚫고 지나간 것은 귀도의 머리였다.
멸망에 이르는 자들이여,
<laughs> 소보로야. <laughs>
망치는 계속해서 그대들을 쫓을 것이니.
젠장, 젠장 믿고 있었다고 소보로. 그 말을 끝으로 쓰러진 귀도는 더 이상 움직이지 않게 되었다. 불현듯 권총이 바닥으로 떨구어지는 소리가 났다. 소드.
에피는 역시 죽었죠.
째깍. <laughs>
당신들은 허술해요. 거짓말을 하려면 좀 그럴듯한 표정이라도 짓던가요.
째깍. 아, 안 돼. 가지마.
소드 씨, 얼른 나가자고. 지혈 좀 하고 그러면은 괜찮을 거야.
무슨 말을 하는 거예요? 제대로 움직이기도 힘든데 제가 여길 맡을 겁니다.
아, 같이 가.
먼저 가세요.
아,
어떻게, 어떻게 그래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래.
아, 이거 진짜 구질구질한 장면인 거 알아요? 기껏 멋있는 구도가 잡혔잖아요. 파우스트, 얼른 이 멍청이들 데리고 가줘요.
우리는 죽어가는 소드를 두고 다음 지역으로 나아갔다. 모두가 오랫동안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가서 죽어라. 그걸 두려워하지 마라.
빡. <laughs>
황금의 재물만.
같이 식사를 해야 하는 규칙이 있었다.
나름 되게 화목했네, 근데.
온 가족이 식탁에 둘러앉아 이야기를 공유하고 격려나 농담이 오가는 따뜻한 시간.
너무 좋다.
나는 그 시간이 좋았다. 그리고 그 규칙은 내게 한없이 부드럽고 온화하기만 했다.
그니까.
그 세계가 슬쩍 위화감을 가지기 시작한 건 나의 누나까지 의체 시술을 받고 식탁에 자리했던
오! Oh my god.
그날부터였다.
Oh my god. 미쳤다. <gasps> 와, 야. 좋아한다기보다는 취향은 취향인데, 그러니까 여러분, 제 취향은 그거예요. 내가 무섭다고 느끼게 할 수 있는 게 난 좋아. 근데 지금 이 스토리가 딱 나한테 그 느낌을 주고 있어요. 내가 공포를 <laughs> 좋아하는 이유는 내가 공포가 느껴지는 그 감각이 좋은 거거든? 근데 지금 살짝 소름 돋네요.